첫 직업을 영업으로 하시려는 분들, 현재 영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다른 일을 하시다가 영업으로 직무를 바꾸시려는 분들 많으시죠? 다른 직업에 비해 비교적 진입 문턱이 낮은 세일즈. 그렇다고 아무런 준비 없이 영업에 뛰어든 사람들은 현실의 벽에 부딪혀 영업을 그만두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영업에 대한 기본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영업직에 뛰어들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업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세 가지. 첫 번째, 고객의 니즈 파악하기입니다. 영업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필수 중에 필수 요소입니다. 이런 환경을 고려했을 때, 특히나 고객을 만날 때 고객의 문제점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지만 대화 자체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고민하고 걱정을 하시며 어려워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저 역시도 그랬고요. 그러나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대화를 이어나가고 니즈를 파악해야 하냐? 바로 정답은 적절한 질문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중고차를 사고 싶은 고객님이 매장에 방문해서 점원이 질문을 합니다. 고객님, 어떤 차량을 찾으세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고객의 답변은 아, 네, 그냥 이것저것 보려고요. 어떻게 이어나가실 건가요? 이때 우리는 답을 생각하지 말고 질문부터 바꿔야 합니다. 고객이 찾은 이유에 대해서 먼저 질문하세요. 과거, 미래, 현재 전략입니다. 과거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고객님, 전에는 어떤 차량을 타고 계셨나요? 아, 네. 차량은 처음입니다. 지금부터는 현재형 질문입니다. 그럼 혹시 가족 구성원은 어떻게 되시나요? 운전은 어떤 분이 가장 많이 하시나요? 평소에 차량 운행은 어디서 많이 하시나요? 차량 구입 목적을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차량 구입 예산은 얼마 정도 되시나요? 이런 질문들을 통해 미래로 리드합니다. 네, 고객님, 가족은 사장님과 사모님이라고 하셨지만 운전은 대부분 사모님이 혼자 동네에서 연습 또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산으로 잡으신 일천만 원대 정도의 중소형 알브이 차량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 차량보다는 레이나 모닝 같은 오백만 원대의 소형 차량을 선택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소형차라 취등록세도 면제고 차량 감가율도 말씀하신 차량보다 소형차가 감가율도 적으시며 처음 운전하시는 거라 적응이 필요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이 차량을 사기 전 추천드리는 이유, 구매 후의 편리성 등 현재, 미래, 과거를 적절하게 예를 들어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야구선수도 삼 할을 치면 훌륭한 타자라고 하잖아요. 영업도 고객님의 문제점만 잘 파악하면 삼 할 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열 명의 고객을 놓쳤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백 명의 고객에 다가가면 됩니다. 몇 번의 실패로 두려움이나 좌절감 갖지 마시고요. 지속적으로 질문을 한다면 대화는 자연스럽게 연결될 것이고 고객도 쉽게 자신의 니즈에 대한 힌트를 줄 것입니다. 두 번째, 똑똑하게 서비스해라. 서비스 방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방법이 있는데요. 선물을 통해 고객의 마음을 열 수도 있고 니즈 파악, 문제점 해결 등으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고객이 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라며 계약이 부결되었을 때, 이럴 때 참 난감하시죠? 다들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 아무런 행동 없이 그냥 지나치시지는 않으신가요? 단돈 오천 원짜리 커피로도 고객에게 감동을 이끌 수 있다는 것. 투자 없이 성공 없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카카오톡으로 오천 원짜리 커피 한 잔을 선물로 드리며 만족하셨을지 모르겠지만 먼 길에서 찾아주시고 저의 상담을 들어주신 부분에 감사함을 느껴 작은 선물 하나 보내드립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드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록 오늘은 그 손님과 타입이 맞지 않았지만 분명 감동받은 고객은 자기 뒤에 있는 고객을 소개할 겁니다. 보통의 세일즈맨은 바로 앞에 고객을 보고요. 훌륭한 세일즈맨은 그 고객 뒤에 있는 인프라를 봅니다. 영업도 나무보다 숲을 봐야 성장이 빠르답니다. 자, 이번엔 셋째, 공감대 형성. 세일즈 강연을 나갈 때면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완전 공감. 내가 완전히 이해하고 고객의 입장에서 공감을 해야 고객도 고개를 끄덕인다 라고요. 차량 구입을 앞선 고객님들에게 대한 영업사원들의 행동은 그때그때 달라져야 되며 그러한 행동 방침은 바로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첫 차를 구입하시는 이십 대 직장인의 마음, 가족을 위해서 카니발 리무진을 구입하는 고객의 마음, 와이프를 위해 고급 세단을 준비하는 남편의 마음, 열심히 한 본인에게 주는 선물로 차량을 구입하는 고객의 마음, 사업을 위해 화물차를 구입하는 고객의 마음. 각각의 고객님들에게 똑같은 서비스는 정답이 아닙니다. 상황과 고객에 맞는 서비스를 하기 위해 먼저 필요한 것은 고객에 대한 공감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계약의 클로징에서는 물건을 파는 게 아닌 나를 팔고 고객의 마음을 사는 거라는 걸 절대 명심해 주십시오. 오늘은 이렇게 저와 함께 영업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금 영업직을 준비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숙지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차파는걸 유은지였습니다.